안녕하세요. 차형TV 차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IG 그랜저고요. 택시 차인데 이제 키로수는 이제 많이 타셨어요. 얼마 탔지?
40만.
40만 타셨는데 뭐 100만 키로 타신다고. 자, 40만 타셨는데 뭐 다른 거 잘 수리하셨는데 오늘은 내용은 뭐냐면은 주행 중에 서 있을 때 안에서 후드가 본네트가 열려 있다고 계속 경고등이 뜨는 겁니다. 후드가 열려 있으면은 안에 경고등이 더 띵동띵동 소리도 나지만은 우리가 리모컨을 잠갔을 때 얘가 열린 표시가 순간적으로 열렸다고 표시가 되면, 그러니까 아예 잠글 때 표시가 되면은 대처를 할 수 있지만 집에 들어가는데 후드가 열렸다고 표시가 되면은 경음이 나겠죠? 막 뭐 도난 방지 경고음이 나겠죠? 난리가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뭘 수리하면 되냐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후드 여기 보면 조정 볼트가 있어요. 대부분 양옆에 그 조정 볼트를 조정해서 좀 더 누르거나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, 대부분 보면 그거 말고 확실한 방법은 아까 여기 보면 이런 고무 있죠? 이런 고무들을 돌려서 높낮이를 이제 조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걸로 해서 뭐 조금 더 잘 눌릴 수 있게끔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확실한 거는 스위치를 바꿔줘야 됩니다. 예전에는 뭐냐면은 이런 핀으로 돼 있어 가지고 스위치가 뭐 앞쪽이든 본넷 쪽이든 앞쪽이든 저 안쪽이든 옆에든 이런 스위치가 있어 가지고 그 역할을 했지만 세상이 다 바뀌었죠. 그래서 여기 앞에 보시면은 본네트하고 밑에 보면 락을 잠가주는 latch가 있어요. 이 latch가 이제 고장이 나는데 이 latch가 고장이 난 게 아니고 밑에 스위치가 고장이 나는 겁니다. 자, 정확한 명칭은 여기 latch assembly hood. 뭐 가격은 뭐 한 22,000원 가네요. 부품 가격은. 이건 뭐 누가 사나 똑같으니까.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이게 써 있어요. Latch assembly hood라고 써 있는데, 자, 이놈을 갈 건데 똑같죠? 하면 겉에는 몰라요. 이 latch가 고장 난 게 아니고요. 안쪽에 보면은 스위치가 있습니다. 소리가 들리려나?
그죠? 드라이버를
도라이버? 어쨌든
초점이 안 맞아. 자꾸 흔드니까.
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배선 보이시죠? 두 가닥 나온 거 플러스 마이너스. 자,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 역할이 얘가 이제 닫혔을 때, 그쵸? 신호값이 뭐 떨어지든 붙든 안에서 예를 들어서 경고등이 점등이 소멸돼야 되겠죠. 닫혔을 때. 근데 얘가 불량으로 보네트를 닫았을 때 꺼지는 경우도 있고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, 그쵸? 그 다음에 내가 문을 다 잠갔는데도 도난 방지 문을 열렸다고 뼈뼈 되는 경우도 있고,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교환하면 됩니다. 근데 교환하는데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반발 시원하게 내리고 싶어도 지금 현재 이쪽에 뭐 배선들도 따라서 지금 걸려 있어서 잘리기가 제가 솔직히 귀찮아서 이렇게 걸어만 놨어요. 충분하고요. 앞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탈착이 되고요. 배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탈착 안 한 이상은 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배선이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전부 다 이제 똑같이 깔아줘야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요거를 교체를 이제 하면 뭐 증상은 없어져요. 간단한 겁니다. 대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안쪽에서 그런 증상들, 후드가 열렸다거나 아니면 잠갔는데도 계속 열려있다고 표시되거나 하면은 요거 부품을 교환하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
올해 두 번째야.
다음 영상, 에?
올해 두 번째잖아, 이 차.
올해 두 번째.
트렁크 한 번 그랬잖아.
머리 아픕니다. 오래 타니까 그렇죠. 키로수가 40만인데. 하여튼 또 재미난 거 다음 영상 제가 사이드 쪽으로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금방 또 뵐게요.